안녕하십니까, 프리미엄 중고차 이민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바로 현대의 그랜저TG 뉴 럭셔리 모델입니다. 지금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차량 전면부부터 보시면 2010년형 차량입니다. 2009년 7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약 10만 5천 킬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본네트, 그다음 라지에이터 서포트, 조수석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등급은 Q270, 2700cc 럭셔리 등급입니다. 자, 휠 보시면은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아요. 딱 보시면은 2019년도에 교환한 타이어라 타이어 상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 리피터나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외관 보시면은 약간 흠집들, 잔 흠집들이 조금씩 있어요. 뒤쪽 타이어도 같이 교환을 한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후면부 보시면은 지금까지도 이렇게 연계되는 약간 디자인인 것 같아요. 리어 램프 디자인도 보시면은 지금까지도 이렇게 계속 쭉 연계되는 것 같고, 후방 카메라나 후방 감지 센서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랜저TG 차량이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요. 밑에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한번 둘러보시고, 아까 말씀드린 단순 교환 앞쪽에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시동 걸었고요. 그랜저TG 270 차량은 6기통 차량이라 굉장히 정숙하고 자동 6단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인연비는 10.6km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성능 기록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오시면 항상 동행해서 점검 받고 출고하니까 안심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실내 살펴보면 실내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윈도우 스위치나 전동 접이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상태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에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계기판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10만 5,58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실 이제 그랜저 TG랑 뉴 럭셔리 차량이랑 사실 차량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무슨 차이가 있나 하실 거예요. 뭐 디자인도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실내외가. 근데 딱 이렇게 보면은 이 계기판 등이 파란색이잖아요. 이게 뉴 럭셔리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 전에 일반 TG 모델들은 초록색 불빛으로 나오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하이패스 룸미러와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을 추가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은 작동 잘 되고요. 블루투스 기능도 당연히 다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프로토 에어컨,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네, 키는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고급차답게 이런 우드 핸들이나 이런 트림 쪽에 우드가 쭉 이렇게 들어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기어봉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 동승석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상태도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뒷자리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 보시면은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쭉 둘러보시면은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고요. 네, 실내 공간은 굉장히 여유롭고요. 승차감도 굉장히 편안합니다. 보시면은 뭐 시트감도 굉장히 푹신하고요. 아주 가성비 좋은 준대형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 그랜저TG 뉴 럭셔리 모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TG 차량 살펴봤고요. 연식도 이제 10년이 지났고, 하지만 키로수도 아직 짧고요. 내 외관 상태, 뭐 엔진 상태까지 모두 양호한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저희가 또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430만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랜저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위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